58 야스민 커피 시대. 야스민이 한규석으로 수영강변에서 노래하며 커피 마시며 행복합니다. 흐르는 물처럼, 불꽃처럼, 바람처럼. 오늘은 장사익님의 귀가라는 노래입니다. 지친 한 몸, 텅 빈 가슴으로 돌아와 문을 열면 부시시 잠 깨어 강아지들처럼
기어나오는
김상우 선생님으로부터 제가 유튜브를 배워서 오리야 길이야
보구야
어리버리 당수 팔단처럼 유튜브를 촬영하고 노래하고 커피를 마시는 수영 강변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수영 강변에서 오늘도 야스민 아무노래 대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사익님입니다. 고맙습니다. 공연이 있었어요. 영화의 전당에서요. 바빠서 못 갔습니다. 여기는 수영강 영화의 전당 에이펙 공원에 나왔습니다. 방금 전 영화의 전당 야외 극장에서 장사익 선생님의 공연 여행 공연 마지막 부분을 살짝 도착했어요. 오늘 너무 바쁜 관계로 티켓을 끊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집에서 걸어서 막 가는데 봄날은 간다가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봄비 돌아와요 부산항에 앵콜곡을 덮어 들으면서 너무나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걸어 걸어 집으로 가는 길 위에 수영강, 저기 보이는 아파트, 제가 이사 가고 싶은 센텀 포레, 그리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현대 아파트, 친구가 살고 있는 협성 르네상스 아파트, 그리고 제가 살았던 센텀 파크 아파트가 보이고 KNN 방송국의 영화의 전당, 기네스에 등재되어 있는 외팔보 지붕을 방금 걸어왔고요. 신세계 백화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센텀시티예요. 수영강을 제가 등 뒤에 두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유람선이 지나갔어서 여기는 제가 산책길이었고 자전거를 타던 길이었고 이 주변에 사는 분들의 저녁 산책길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걸어 다니는 모습이 보이죠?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장사익님이 이날 영화의 전당 공연에 사돈분과 같이 오셨나 봐요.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구수한 말씀들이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저는 바빠서 티켓을 못 끊었기 때문에 밖에서 도촬을 했답니다. 영화의 전당은 이런 멋과 맛이 있는 곳입니다. 그대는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기 위해 그토록 힘겨운 모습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여러 번 태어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번 삶은 이번뿐입니다. 그리고 이번 삶의 목적, 기본이 되는 목적은 충분히 자기 자신을 사는 일입니다. 순수성을 갖고 자기 본래의 모습을 갖고 자신이 가장 가슴 뛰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한다면 당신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가슴이 뛴다면 그것은 다음에 세 가지를 당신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는 그것이 당신을 위한 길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신이 그 일을 하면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그 일을 하면 당신의 삶이 매우 풍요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봄날은 간다의 장사익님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슬프기도 하고 가슴이 뛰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합니다. 수영 강변에서 이 산책길을 예전처럼 다니지는 못하지만 책을 읽고 책을 사서 사진을 찍고 흐르는 강물을 보고 행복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 번은이란 책입니다. 내 인생의 화양연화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입니다. 행복하셔요. 우리 똑똑하게 젊어지고 똑똑하게 커피 마셔요. 58 야스민 향기 속으로 58 커피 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